이게 이재명 그 의원 지역구에는 또 원희룡 의원을
네.
네.
공천한다는 건 이것도 가능한가요? 그 원희룡이 이길 수 있어요?
아니, 이게 어렵죠.
이것도 아까 말한 대로 희생양 아니야? 이렇게 되면?
재물이죠, 재물.
희생양이다.
네.
근데 김경률 회계사나 원희룡 전 장관은 본인이 다 그래요, 내가 나가가지고 그냥 돌덩이 치우겠습니다.
네.
그냥 뭐 제가 술 한 잔, 술이 식기 전에 와가지고 승리의 기쁨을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라고 본인들의 강력한 의지도 얘기를 하고
<laughs>
아니, 김경률은 그렇다 쳐.
있잖아요. 네.
원희룡은 대선 후보잖아. 본인 생각이 좀 확실히 이겨야 뭔가 대통령 후보로 나설 수 있을 거 아니야.
네. 근데 아름답게 아깝게 좀 야당 당대표에 대해 도전해서 졌어? 그래도 좀 의미 있는 패배가 아니냐 라는 생각을
그럼요.
그런가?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원희룡 전 장관은 손해볼 건 없어요.
아,
아니,
예, 손해볼 건 없어.
손해볼 게 없어요?
아니, 손해볼 거.
손해보죠.
정치적으로 길게 봤을 때
왜요?
아, 아, 그러니까.
본인은 원희룡 전 장관은 대권을 꿈꾸잖아요. 본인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본인이 제주지사도 했어. 뭐 배지도 달아봤어요. 그 다음에 장관도 해봤어요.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 비호하느라고 또 사랑도 듬뿍 받아놨잖아요. <laughs> 마일리지가 많아. 거기에다 이재명 야당
그 마일리지가요, 쓸 수가 없어요.
아,
대표의 도전을 해서 이기면은 아주 운이 좋은 것이고 그럴 리는 없지만 그래도 아주 박빙으로 지면 이긴 거나 다름없다.
응, 예, 예,
아예 참패만 아니면 본인은 손해볼 게 없다는 거예요. 근데 지난번에 이천계양에서 이재명 대표하고 그 총선
예,
윤영선
재보궐 결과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 한 10% 정도면은 한 20% 정도는 났어야 됐음에도
10% 내외였던 것 같은데?
음,
불구하고 그 정도 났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원희룡 장관 여러 가지 셈법을 하고 여기서 내가 박빙으로 지고 나는 이 희생한 이 보수의 희생양으로서 나의 지분을 챙길 수 있다. 그러니까 본인의 생각은 그럴 거예요. 많아요.
음,
그게 외부에서 이제 장소에 보기에는 없어 할지 모르지만 본인 생각에는 너무 많다. 이 정도면 나는 다음 차기 대권 후보의 반열에 오를 수 있겠구나.
아니,
이런 거라고 나는 보는 거거든요.
근데
음,
저는 그 계산이기 때문에 손해볼 장사는 아니다.
서용주 부대변인도 보좌관 생활을 좀 오래 하셨잖아요.
네.
음.
배지를 못 단 정치인이 과연 의미 있는 정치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니까 그것도
쉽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옛날 막 노무현 비교를 많이 하던데, 그 노무현 대통령이야.
한 3년이나 남았는데 총선 끝나고. 예,
처음에 배지 달고 청문회 스타로서 와, 대통령감이 나타났네 라는 인정을 받았었고, 지역주의 타파를 위해서 부산에 가서도 출마하고 종로에 가서도 막 출마하고 막 그러셨잖아요.
음, 몇 번이나. 예,
그거랑 원희룡 장관과는 같은 선상에서 놓고 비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 한동훈, 뭐 보수파 지역에서는 또 이준석, 뭐 유승민, 홍준표 이런 대권주자들이 있거든요.
그렇지. 홍준표도 있지. 예,
근데 배지 없이 그 4년 동안을 견딘다? 저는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현실적으로는 그럴 수 있는데 원희룡 장관 입장에서는 배지 한번 더 다는 게 본인한테 큰 의미가 없을 거라고 판단한 거겠죠.
네.
음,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인 게 이재명 대표기 때문에 본인에게는 배지보다 더 큰 의미를 두는 거예요.
만약 부대변님이 참모야. 아니, 그러니까 부대변님이 원희룡 전 장관의 참모야. 어디 출마할까?
계양 출마라고 하겠어요?
아니, 참모라면 안 하죠.
안 하죠.
정신 차리세요, 그러지. 그러지만 제가 만약에 원희룡 전 장관의 입장이다, 내가 플레이어다 하면은 한번 승부수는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왜냐하면 이게 4년이라고 얘기했지만 불과 2년 반 정도면 장이 열려요. 그렇지
음.
그렇죠.
않습니까? 2년 반이면 이거 끝나고 나서 본인이 하기 나름에 따라서 1년, 사실은 1년이지.
한 1년 후야. 사실은.
왜냐하면 선거에 한 1년 빼버려야 되니까.
예. 예. 예.
그러면 그 정도 계산하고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여기에서 불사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 폭발력을 가지고 다음 보수 정권에 내가 대표주자가 되겠다라는 욕심을 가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거는 그래서 저는 이해가 돼요, 개인적으로.
음.
근데 김경률 회사 같은 비대위원 같은 경우는 왜 그랬지?
그니까.
그러니까 본인 인생 자체가 다 그냥 부정당하고 망가지고 재물로 하다가 제가 봐서는 나중에 뭐 어디 떨어지고 나면은 아니 그래도 이제 정권이 살았으니까 뭐 곳간에서 뭐 하나 꺼내 주겠죠.
너무 꼬이는 것 같아. 예. 예.
뭐 등등등등.
증권거래소 이사장.
아마 그런 것들이
거기는 기재부 저 모피 아들 때문에 절대 못 가.
아유 지금 금감원장도 검사 출신인데 뭐.
예.
예.
검사 출신이 아니잖아, 김경률은.
아 회계사 출신. <laughs> 근데 그
한동훈의 오른팔.
예.
대신에 김건희 여사 이제 주가 조작을 방어를 해줬으니까
예. 예.
아, 증권거래소 가가지고.
거기 갈 수 있지. 그러니까 그렇죠. 방어를 해야지.
예.
근데 저는 그런 어떤 모종의 뭐 어떤 딜이 있지는 않았겠지만 눈빛으로 아는 거죠.
음.
선수간에.
아.
여기에 희생해 주면 이제 제가 잘 보답하겠습니다.
어.
아니면 잊지 않겠습니다 정도만 해도 솔직히 정권이라는 게 지금 한 2, 3년 남았으니 자리는 차고 넘치잖아요.
아. 음.
저는 그런 계산이 있어서 저는 김경률 뭐 비대위원은 그냥 뭐 재물로서 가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 예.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정치를 왜 하겠다고 하는지.
음.
그러니까 김경률이나 원희룡 이 두 분이 원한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상대방에 대한 적개심.
맞아.
그러니까 그런 걸 가지고 이번에 총선 출마해가지고 국민의 선택을 받아서 정치를 하겠다라는 거는 올바른 정치인의 자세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자객공천 이 말, 이 단어 자체가 있잖아요.
동의합니다.
그렇죠.
안 좋아요.
자객이라는 말 자체가 안 좋아.
그럼요.
아,
가서 본인이 그 지역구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정치권에 들어와서 내가 어떤 역할을
맞아요.
그렇지.
하겠다는
그렇지.
예.
분명한 나름대로의 비전을 제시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선출직이라는 그 무게감을 견디지.
예. 그렇지.
그냥 나는 쟤를 자객이라는 게 죽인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 돌덩이는 포크레인 가지면은 금방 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보다 더 원희룡 전 장관 같은 경우는 국가의 큰 지도자급에 들어섰잖아요.
그렇죠. 예.
뭐 인정 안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럼 보다 더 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재명 내가 잡을게요. <laughs> 정청래 잡을게요.
이걸 가지고 어떻게 국민들에게 저를 찍어주세요라고 호소하고 다닐 수가 있을까요? 좀 아쉬워요.
그렇죠. 그러니까 안 먹히는 거예요.
예.
네.
지금 저 한동훈은 지금 진짜 팬덤이 있어요?
있잖아요. 뭐 위드훈이
있어요?
<laughs>
17,000명이고 팬덤이 지금
예. 위드훈이가 회원수가 17,000명. 예.
그 이번에 지금 전국 순회 다녔잖아요.
음.
근데 시도당 대회란 말이에요.
네.
대부분 다 당원이에요.
근데 17,000명이 많은 건가? 솔직히?
아니, 적죠.
솔직히.
지금 시작하는데 요 정도면은 뭐
제가 한 달여 전에, 예? 유튜브 개설했는데 구독자가 18만 명이에요.
<laughs>
예. 근데
그러면은 잽도 안 되네.
17,000명의 회원수가 이게 많은 건가?
국민의힘 90만 당원이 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팬클럽 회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17,000명 중에 한 명 정도 할 수 있는데 이게 부풀려져 있는 거예요.
예. 예. 이게 팬덤인가?
그러니까 이게 부풀려져 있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 언론이 계속해서 한동훈을
아니, 그러니까
예.
개인사를 가지고 부풀리는데 저는 문제가 심각하다고 봅니다. 정치인 한동훈으로서 판단하는 어떤 논평이나 언론 보도가 없어요.
오늘부터 될 거예요.
아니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지난번에 윤석열 검찰총장도 사실은 그런 식으로 부풀려가지고 사람들이 정확하게 이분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히 판단을 못하고 그냥 대통령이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부풀려서 말했죠. 신기루를 인식하고 있는 거지.
제가 정확히 판단해가지고 얘기했다가 완전히
큰일 났, 큰일.
죽일 놈 될 뻔했잖아요.
예, 위험에 처하셨고.
<laughs>
<laughs>
<laughs> 예,
생명의 위험을 당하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저는 언론의 행태에 대해서 가장 심각하다고 저는 요즘에 아쉬움을 느껴요.
예. 음,
왜냐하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전 장관을 하다가 이제 정치권으로 왔잖아요.
음.
그러면 언론은 그런 이 정치권에 대한 정치인의 견제, 균형, 감시해서 계속 국민들한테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잘못된 판단하지 않도록. 근데 제가 보면은 뭐 티셔츠가 어쩌네, 뭐 그다음에 도너츠 커피부터 시작해서 그 개인사 자체를 쭉 하고 그다음에 17,000명 봐봐요, 회원수.
아니, 처음 허니문 기간.
이게 뭐 대단합니까?
아니, 그 3주밖에 안 됐잖아요.
아니 3주가 아니라 장관직을 거의 1년 얼마 동안 하면서 한동훈 팬클럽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 말하자면 커뮤니티를 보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유입이 돼서 엄청나게 쏟아져야죠.
예.
예를 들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재명 대표처럼 20만이면 한 15만, 20만 가까워 육박했다.
음,
그러면 이건 뉴스가 되죠.
그렇지.
근데 만 몇 명 갖고도 뭐 한동훈이 잘하고 있다.
예.
역시 매력적이다. 젊은 정치. 이런 식으로 그냥 논거와 근거도 없이 한비어천가를 언론에서 나는 하는 것 같아요.
좀 이상해, 이거. 예. 아니, 그 전에 김건희한테도 그랬었잖아요.
처음에 그랬죠.
대통령 취임 초기 때 김건희 무슨 뭐 완판, 5만 원짜리 이랬잖아요.
맞아요. 셀럽. 네.
지금 어디 계시나 모르겠어요.
예. 근데 디올백은 완판이 안 되잖아.
어디 계세요?
아니, 나오면 나온다고 뭐라 그러고 안 나오면 안 나온다고 뭐라 그러고
<laughs> 아니
예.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추라는 거예요.
디올백을 한번 받으시고 난 뒤에 어디 가버리셨어요.
사죄해야죠.
안
아니,
예.
나타나셔.
근데 그래도 우리 서영주 부대변인께서 언론에서 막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 띄워준다, 이게 맞냐라고 얘기하시지만 오늘 동아일보
네.
음.
칼럼을 보면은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제부터 시작이다. 어떻게 차별화할 거고 어떻게 정치력을 발휘해서 국민적인 인정을 받을 것이냐라는 아주 냉철한 날카로운 칼럼이 보수파 언론에서부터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음. 조선일보도 비슷한데, 근데 이렇게 했더라면 정말 무서울 뻔했다.
네.
이런 기사를 썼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봤어요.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법을 받았었다면.
받았어요. 저도 그걸 받았었다면
그러면
예.
이번 총선 민주당은요 굉장히 힘든 이 상황이 됐을 거다.
그렇지. 민주당은 당했을 것이다.
비대위원장이 못 됐겠죠.
그렇죠.
네.
알죠. 그래서 그러니까 동아일보 사설을 보세요.
시작부터 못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시작이다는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좀 룸을 열어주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미 글러 먹었거든요.
아, 그렇지.
왜냐하면 시작이 잘못됐잖아요.
그렇죠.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대통령의 어떤 그 맞서서 직언을 못하고 그다음 받아들이지 못하는 순간 뭘 해도 끝난 거예요.
예. 음, 그렇지.
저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끝났다고 보는 게 정치적인 평가 자체는 김건희 특검법, 그다음에 뭐 이태원 참사 특별법 이런 거를 안 받는 순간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뭘 해도 끝났어요.
아니, 자꾸 왜 그러세요? 서용주 부대변인, 도이치 특검이라고 얘기해 주십시오.
그렇죠. 저는 그래 판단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저는 야당이니까 장성철 소장님께서는 절대 김건희 이름을 올리면 안 됩니다.
김건희 특검이 아니라 도이치 특검. 도이치 특검.
예.
제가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한동훈 딸 그 허위 스펙 관련해서도 다 불송치가 됐는데 이것도 지금 밝혀진 사실만 해도 좀 이상한 게 많던데 앱을 샀잖아.
네. 좀 이상한 게 있죠.
예? 앱을 샀잖아. 그리고 컴퓨터를 그렇게 많이 본인이 뭐 설득해서 고등학생이 그렇게 많이 기증했다고 하는데 그거 사실 엄마 아빠 아니었으면 그랬을 수 있었을까?
아니 저는 상식을 떠나서요.
상식적인 거 아니에요? 예.
이 경찰의 무혐의 종결을 한 거, 불송치 결정한 게 되게 이유가 가관이잖아요.
1년 8개월 만에.
기관에서 답을 안 했다잖아요.
그래서 답 안 하면 압수수색.
답 안 하면 수사 안 합니까?
예.
그럼 묵비권 행사하면 무혐의 해줍니까? 아, 참 편리하구나.
음.
그러면 민주당도 뭐 여러 가지 있으면은 그 관련된 기관에서 입 닫아버리면 다 불송치 결정할 겁니까? 이런 것들이 불공정한 것들이 곳곳에 드러나는 거예요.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과연 윤석열과 한동훈 두 분이 그냥 한 몸 아닌가요?
아니, 가나에서
닮았어요. 닮았어.
닮았어.
닮았어. 하는 행태가.
예.
긴가민가 교수가 논문,
예.
긴가민가 교수.
긴가민가 교수.
<laughs>
<laughs> 예.
예, 논문 이거 뭐 지도해주고 뭐 도와준 거 그거 회신을 안 하는데 어떻게 조사해요?
예.
가나까지 어떻게 가요?
아이고.
어떻게 가나까지 가서 조사합니까? 국민 세금을 아껴야지.
한동훈 장관은 죄를 지었으면 감옥을 가는 게 정의로운 나라라고 했어요.
예? 아니, 그래도 저 국민의
예.
왜 본인한테는 왜 그렇게 관대한지 모르겠어요.
세금 갖고 또.
이거 너무 이상해.
그러니까 그 부분이,
윤석열 대통령과 닮았어. 본인한테 엄청 관대해요.
이게 만약에 조국 일가 수사했던 것처럼 수사를 한번 해보고 이게 불송치다 이러면 국민들이 이야기했지.
아, 그럼 이해하지만
그러니까 최경영 앵커님 말씀이 정확하신 게요.
예. 예.
이렇게 자신들의 여러 가지 의혹과 혐의에 대해서는 이런 식의 이중잣대, 관대한 모습 보이는 것은 국민들이, 그러니까 당원들과 지지자들의 환호는 받을 수 있지만 다수 국민들은 왜 저러지?
너무 이중잣대야. 예. 음.
우리가 생각한 정권은 아니었는데 우리 이러려고 정권 교체했나?
음.
맞아요.
이러한 깨우뚱한 생각을 갖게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에 자주 이제 인용되는 말, 국민도 속고 나도 속았다 라는 말이 국민의힘에 계시다가 탈당하신 분들 얘기인데, 국민들이 똑같은 생각일 거예요.
음. 그렇죠. 음.
속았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음.
지금 속고 있어요. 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 그리고 서용주 민주당 부대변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